저는 심장병으로 아들을 보내는 그날 하늘나라 천국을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이 간증을 듣고 계심으로 제가 본 그대로를 체험하고 경험한 걸 그대로 여러분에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저의 첫째 아들은 먼저 저 영원하고 거룩하고 죄가 없는 황홀한 그 자체 열두 진주문이 열려있는 그곳으로 아름다운 천국에 넉넉히 들어간 사실이 있어 여러분에게 그대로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천국이 얼마나 좋은 곳이며 거기에는 이 세상에서 본 적이 없고 웅장한 문이 금빛으로 된 문이 있는데 저희 아들은 하늘나라에서 그 전날 꿈속에서 갑자기 흰 옷을 입고 주님이신지 주님 같더라고요. 양쪽에는 두 천사와 함께 셋이서 나에게 오더니 양팔을 벌려서 아들을 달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황홀하고 멋진 주님께서 아들을 달라고 하니 안 줄 수가 없어서 내가 아들을 내 팔에서 안고 있다가 주님께로 건네주었습니다. 그러자 천사 두 명과 함께 우리 아들은 그냥 하늘로 확 하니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날이 아들과의 마지막 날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더니 그 천국 문이 열리면서 세상에서 본 적이 없는 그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서 우리 아들은 그곳에 본인이 가고 싶은 곳을 날아다니며 이곳을 갔다가 저곳을 갔다가 그냥 서 있어도 춤을 추듯 서 있어도 떨어지지 않고 그 자체로 주님과 함께 예수님 품 안에 있는 걸 아들이 그날 가는 그날 천국을 보았던 것입니다. 무엇을 깨닫게 하시려고 이 고난을 세상에서는 고난이지만 아들에게는 축복이었고 환희의 그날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고난을 허락하셨는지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또 알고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70, 80, 90 평생을 살다가 꼭 한 번은 죽습니다. 그 누구도 안 죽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죽음을 사람들은 준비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한번 멋진 인생을 살다가 그런 꿈만 꾸지 사후세계 내가 죽는다는 것을 착각하고 잊어버리고 이 세상에 향락에 그렇게 살고 있는 우리 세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 때 그 무서운 것을 거쳐서 천국이든 지옥이든 정해진 곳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려고 저에게 이 고난도 허락하셨다 했습니다. 천국에 무사히 넉넉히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게 이 세상의 삶이라는 것을 나에게 확실히 깨닫게 한 사실입니다. 세상 사람이나 믿는 사람들마저 멋진 세상에서 한번 누리고파 꿈을 꾸고 목회자들마저 천국, 지옥, 심판대가 어떤 곳이라는 것을 그것을 거치고 거쳐야만 천국이든 그것을 통과하지 못하면 지옥에 떨어진다는 설교를 들어본 적이 여러분 있습니까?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천국, 지옥 심판대에서 반드시 거쳐서 천국에 입성하는 사실을 네가 좀 알려주지 않겠니? 그걸 좀 네가 세상에 알려주거라. 이렇게 해서 이 고난을 허락하셨다고 주님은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디 세상에서 아름다운 곳, 하루 멋진 곳에서 만약의 경우에 요즘에는 대통령 청와대를 방문하여 청와대가 어떤 곳인지 구경하러 들어갈 때 그 문 앞에서 티켓이나 뭐가 있어야 그 하루도 구경하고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천국 문 앞에서도 반드시 심판대를 거쳐서 들어가는데 그 티켓은 성령 충만, 기름 등불 충만하고 심판대 앞에서는 두 길이 있는데 천국과 지옥으로 갈라지게 하는데 이것 좀 세상에 알려주려무나 하는 하나님의 간절한 음성이었습니다. 생각했는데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적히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여러 가지 이 세상 60평생 살면서 물질로 받는 고통, 사람들과의 분쟁으로 겪는 다툼, 질병의 고통도 컸지만 가장 큰 아픔은 아들을 하늘나라로 보내는 그 아픔은 가장 컸습니다. 가장 견디기 세상에서는 힘들었습니다. 유튜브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자식을 먼저 보낸 사람들 계시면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도 하나님께 반항을 했지요. 왜 주님 하필이면 저에게만 이 아픔을 허락하셨나요? 참새가 하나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하시면 아니 된다고 했는데 왜 저에게만 이러시나요? 저희 아들이 가는 날짜는 1월 10일 정도 되는데 새벽녘에 아무도 없을 때 너무 주님께 반항하고 싶어서 눈이 쌓인 새벽길을 맨발로 걸으면서 주님, 저도 좀 데려가시지요. 저도 지금 좀 데려가 주세요. 맨발로 그 눈이 쌓인 그 몇 센치 눈이 쌓였는지 너무 억울한지 화가 난지 발이 시려운 것도 모르고, 그리고 새벽녘인데 무서운 것도 모르고 눈 위를 걸었습니다. 그러고는 왜 자식도 4년 동안이나 안 주다가 이제 줬는데 그 아들을 데려가십니까? 반항하며 그렇게 주님께 묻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나에게 또 주님은 위로를 해주셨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에게 좀 알리어라. 네가 좀 알려주어라. 천국을 준비하기 위해서 사는 삶이 이 세상의 삶이란다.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사는 삶이 이 세상의 삶이란다. 그걸 좀 알려줄 수 있겠느니? 너희 아들은 내 품에서 이 영원한 천국에서 안식을 누리며 멋지게 황홀하게 환희 그 자체에서 아름답게 있는 걸 내가 보여주지 않았니? 지금 현재 살고 있는 둘째 아들과 비교해 보아라. 그때 그 다음의 음성이 첫째 아들은 멋지고 황홀 그 자체인 곳에서 진짜 날아다니며 영원한 안식인데 나중에 이건 깨닫게 하는 건데 제가 이제 알려드린 것입니다. 너의 둘째 아들, 집에 있는 아들은 그 힘든 세상의 심판대를 거쳐야만 이곳에 들어올 수 있단다. 지금 누가 더 행복하니? 누가 더 멋지게 행복하게 살고 있는 거니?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이 천국을 알게 해주고 이런 세상에서는 아픔이었지만 천국에서는 환희, 기쁨, 충만으로 네가 보던 날아다니는 너 아들이 훨씬 더 행복한 것이란다. 이걸 좀 세상에 전달하거라. 이걸 좀 전달해 줄 수 없겠니? 천국은 이런 곳이라고 전해라. 이걸 알게 하시려고 저에게 이런 아픔도 주신 것이었다는 것을 저는 깨닫게 됐습니다. 잠시 잠깐 후면 주님께서 나팔을 불며 오시던지 아니면 저의 연수가 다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리로 오노라, 이리로 올라오노라 하는 날 30여 년간 못 만난 그 아들을 만난 기쁨에 저는 어쩔 때는 아버지의 뜻대로 살다가 주님께서 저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명령을 잘 지키다가 수많은 영혼들을 깨어나게 하여서 다니엘 12장 3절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마지막이 다가와 온 세계가 신음하고 전쟁과 기근과 지진이 나는 이때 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기고 승리의 삶을 살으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저번 영상에서 1번 영상에서 말했듯이 사망 진단을 받고 십자가 앞에 섰지 않았냐. 그 심판대를 거치지 않고서는 그 누구도 그 어떤 사람도 심판대를 통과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올 수 없단다. 이걸 좀 전해줄 수 없겠니? 심판대 앞에서 통과하지 못하면 지옥으로 가는 것이란다. 이걸 알리려고 이 고난을 허락하셨으며 내가 보여준 천국은 반드시 아들이 들어갈 때 금빛 문이 웅장하게 열려 있었으며 들어가고 난 다음에는 그 문은 닫히고 영원한 그거는 신천지 예수의 피로 하나 된 성도들이 모여 죽음이 없는 그 멋진 곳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고 전달하거라 하는 주님의 음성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 분명한 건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 천국과 지옥으로 가는 판결을 내리는 곳이 이곳이란다. 재판장이신 우리 주님께서 내리는 판결은 정확하고 분명하게 판결을 내리는데 지옥으로 떨어지는 사람, 아니 성도들, 목회자들 예가 없는 곳이란다. 제가 사망 가운데 심판대 앞에 갔을 때도 목회자들도 많이 그것을 통과하지 못하고 떨어진 것도 보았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 일평생을 동영상 비디오로 촬영하듯 우리 뒤에서 촬영하듯 거짓말, 거짓, 음란, 도둑질, 남을 비방하는 모든 것 촬영하고 주님이 계신다니까요. 그러나 이러한 죄들은 목숨이 붙어있을 때 회개하면 눈물로 금식하며 철야하며 골방 기도하고 최소한 요즘 들어 1시간, 2시간 이상 하십시오. 하루에 세상에 나가면 우리 옷에 먼지가 묻듯이 죄의 속성에서 이기려면 성령 충만, 기름 충만입니다. 깊은 기도는 천국으로 들어가는 열쇠입니다. 방언 기도는 우리 주님과 비밀을 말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할 때 기본 방언을 해야만 영적 세계로 들어가는 첫째 관문인데 아직도 방언도 못하고 성령도 못 받은 분은 혼자서 해보다가 안 되시는 분은 이곳 성전으로 나와서 성령을 받아서 주님과의 비밀을 말하고 영적 세계를 체험하십시오. 반드시 성령을 받아야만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구하고 찾고 두들기면 받을 수 있습니다. 발을 움직이세요. 찾고 찾으십시오. 그러고 성령은 반드시 받아야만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는 것입니다. 장작불이 여러 개 모여서 활활활 타고 있으면 마른 장작 한 개를 얹어 놓으면 함께 활활 타는 것이 성령의 불은 그렇게 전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늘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요즘 세상 사람들이 그냥 말로 해서 예수 믿습니까? 저와 여러분 성령 충만과 권능의 능력을 바꿔서 성령의 나타남을 보여주어야만 저와 여러분의 말을 듣고 예수를 믿고 따라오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여 반드시 귀신이 쫓겨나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귀신 마귀들이 세상 사람들을 육체에 들어가서 요즘 묻지마 살인도 일으키고 정신착란을 일으키고 멸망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을 자유하게 하는 것은 성경 말씀 마가복음 6장 13절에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이 성령의 충만만이 그 귀신 들린 자가 쫓겨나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나타남으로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6장 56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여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리라. 다 고침을 받으셨던 것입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성령의 능력과 권능을 받으면 귀신이 쫓겨나고 옥눌린 자는 자유하게 풀어주며 성령 충만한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신령한 세계를 맛볼 수가 있습니다. 신령한 세계를 경험, 체험하는 신비한 천국의 열쇠가 성령을 사모하여 기름 등불 충만히 받고 있다가 다시 오시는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나팔을 불 때 공중으로 오실 때 그 이름을 불러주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간증을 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립니다.